서역의 기록자들한테 몽골군은 지역에서 온 아주 나쁜 그리고 잔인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들이 많이 남게 되죠. 그래서 몽골군이 잔인하다는 인상을 남긴 이유를 한번 두 가지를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몽골군의 공략 목적은 지배가 아니었어요. 호라즘을 지배하려고 호라즘을 간 게 아니에요. 이들이 교육을 하자 그러는데 안 하니까 그들을 가서 뺏으려고 약탈을 하러 갔던 거죠. 그래서 도시를 만나면 먼저 항복할 것을 권유합니다. 그래서 그 도시가 항복하겠다, 문을 열고 항복하겠다 그러면 그들을 살려줍니다. 대신 곡물을 내놓도록 하죠. 곡물 또는 기술자를 내놔라 이렇게 요구를 하는 거고, 만약에 그거를 저항을 하는 도시는 거의 모든 것을 파괴하고요. 거기에 거주했던 모든 거주민과 동물들까지도 다 살해를 합니다. 그리고 일부를 살려둬요. 그래서 그 살려둔 사람이 이웃 도시로 도망을 가서 몽골군이 잔인하다는 소문을 확대 재생산하도록 남겨둡니다. 그러면 몽골군한테 패배하게 되면 우리가 모두 살 수가 없다, 이런 소문을 많이 남기게 된 거죠. 결국은 그것이 기록이 많이 남게 된 거고요. 그 몽골 입장에서 왜 그렇게 하냐? 그래야 싸움을 하지 않고 자신들의 희생을 적게 하면서 곡물을 많이 확보할 수 있었던 거죠. 몽골군은 적을 기만하고 오히려 나쁜 인상을 적극 홍보하고 일부러 잔인하게 살해하고 함으로써 적을 쉽게 정복하려고 하는 방법론으로서 이렇게 했다고 하는 겁니다. 또한 몽골군은 그 지역을 공략할 때 기존의 사회체제를 완전하게 무너뜨립니다. 어떻게? 그 지역을 지배하고 있었던 귀족과 그 가족들을 중심으로 살해합니다. 그 모든 백성을 다 죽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회체제의 근간을 이루는 사람들만 다 살해하고요. 그 당시는 중세시대니까 신분제 시대였거든요. 그래서 이 중세시대는 원래 싸움을 하면은 싸움을 이기는 자가 협정을 맺어가지고 귀족들을 잡아와요. 포로 잡아옵니다. 그래서 몸값을 교환하는 이런 게 체제였는데 몽골은 기본적으로 귀족과 신분을 존중하지 않았어요. 몸값을 구하지 않고 차라리 다 약탈을 하고 모두 그 곡물을 다 빼는 방식으로 했던 거. 차라리 그들 협상을 맺어서 그 몸값을 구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 귀족이 살고 있는 그 적을 쳐들어가서 그것을 가서 곡물 다 가져오는 이런 방식을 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몽골족이 지나간 자리에는 천한 사람들은 살아있는데 사회를 운영했던 귀족들, 배운 자들이 싹 죽어버리기 때문에 당분간 회복이 어려웠다고 하는 거죠. 대신 기술자들은 살려뒀습니다. 상인, 낙타몰이꾼, 여러 언어 구사자 이런 사람들은 살려두고 두고 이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가지고 몽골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적극적으로 다음 전쟁에 많이 활용했던 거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기록을 남긴 이들이 귀족이었기 때문에 이 살아남은 귀족들이 도망을 쳐가지고 몽골에 나쁜 기록을 남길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겁니다. 결국은 정리해보면 몽골은 주민을 살해자, 사람을 죽이는 살해자일 뿐더러 도시 파괴자였다는 겁니다. 도시를 파괴하고 그 지역에 있었던 농지, 수로 이런 것들을 모두 파괴해서 농지를 초지로 바꾸는 일도 쉽게 했었죠. 자, 그런데 몽골족한테도 이런 약점이 있었어요. 그 약점이 뭐였냐면 그들이 최적인 어떤 결과물을 내는 데는 어디냐면 춥고 건조한 초원이었던 거예요. 징기스칸이 사마르칸트와 부하라라는 도시를 다 공략을 해서 안정을 시킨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인도로 갔어요. 아프가니스탄을 거쳐서 인도로 가서 산 넘어서 평지로 내려갔더니 그곳은 엄청난 더위와 습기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습기는 무엇을 문제시키냐면 몽골군의 화살을 느슨하게 만들어요. 정확도를 확 떨어뜨려요. 그리고 몽골 말과 기사들이 시름시름 앓아요. 피를 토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징기스칸을 알게 되죠. 아, 몽골은 이렇게 덥고 습한 데에서는 절대 싸우면 안 된다. 그래서 인도를 갔다가 바로 철수합니다. 결국 몽골군은 춥고 건조한 초원이 있는 곳에서만 강력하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런 이 호라즘에서 지역을 평정하고 있었던 때에 수베테이와 제베라고 하는 장수가 서역을 공략을 하게 되는데, 이 사람들은 여기 호라즘의 샤 무함마드를 쫓았어요. 이 사람 도망가니까 막 쫓아서 가다가 카스피해쯤 갔더니 이 샤가 죽었다는 소문을 듣습니다. 그래서 수베테이가 징기스칸한테 전령을 보냈어요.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서역으로 우리가 모르는 땅을 더 가보고 싶습니다. 라고 했더니 징기스칸이 그래 좋아 가봐라. 그래가지고 이때 한 2만 명 정도의 병사들이 수베테이와 제베를 따라서 서역으로 공략을 떠납니다. 아무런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서쪽으로 가요. 그래서 어디로 가냐면 이란 고원을 거쳐서 아제르바이잔, 조지아를 거쳐서 하라강 전투까지 치르고 돌아오는 게 수베테이와 제베 러시아 원정인데요. 자, 이때 수베테이는 조지아에서 처음 중세기사를 만납니다. 그러니까 그전까지는 유목 족속들하고만 주로 싸웠는데 중세기사를 처음 만나요. 몽골군은 항상 그냥 바로 전쟁 붙지 않습니다. 항상 여러 정보를 얻어요. 그리고 살살 적군을 떠봅니다. 그래서 조지아의 완전한 무장을 한 중세기사 기사병을 만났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조그만 척후병 부대를 보내가지고 이들을 살살 약올려요. 과연 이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봅니다. 바로 싸우지 않고 그들을 시험을 하게 되는데 알고 봤더니 이 중세 기사들은 폼만 잡는 호울 좋은 전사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말은 무지하게 큰데 이 말들은 사실은 농노를 제압한다 쓰지 싸움엔 별 도움이 안 됐고, 또 이들은 무조건 적을 만나기만 하면 막 무조건 싸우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몽골족들은 치고 빠지는 개싸움을 합니다. 몽골 특유의 전법을 구사하는 거죠. 살살 구슬려가지고 싸움에 이게 한 다음에 몽골군은 도망치죠. 싹 도망친 다음에 막 도망쳐요. 그러면 조지아군이 계속 쫓아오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앞에 말을 잘 탄 앞 사람들이 일렬로 쭉 서겠죠. 뒤에 보병들이 있고 일렬로 쫙 서요. 이렇게 흩어지면 보병들은 뭐 그냥 조준사격하면 죽게 되죠. 예, 집단이 흩어진 다음에는 사륙도 사륙을 하게 됩니다. 결국은 이 사건으로서 조지아의 귀족 계급은 모두 사라집니다. 귀족 계급 아닌 일부 기마병들은 몽골족에 또 원하면 흡수를 시키고, 그래서 이때 조지아는 몽골을 충성스럽게 지원하는 역할로 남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중세기사가 얼마나 허약하고 그들끼리 틀 안에 있었는지를 보여주게 되는 거고요. 수베테이 이걸 알게 되죠. 아, 이들이 이렇구나 라는 걸 알게 된 이후에 칼가강 전투에서 본격적으로 중세기사들을 박살을 내게 되죠. 몽골군의 전형적 승리법, 칼가강 전투라는 건데요. 자, 1223년 4월 흑해 북쪽 드네프르 강변에 몽골족이 도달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수베테에는 한 2만 명의 몽골군과 기타 그 지역에 쓰던 투르크 병사들이 따라온 거예요. 한 3만 정도 됐는데, 자, 외부인이 이 지역에 침입했다. 소식이 쫙 퍼졌습니다. 그랬더니 그 지역이 이제 오늘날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외부인이 침입하니까 키예프, 볼리니아, 쿠르스크 등 여러 도시에서 병력을 파견합니다. 대략 4에서 8만 명 정도 됐다 그래요. 이 사람들이 쫙 모여가지고 이제 몽골군과 싸울 준비가 됐습니다. 키예프의 무스틸라프 로바노비치 공이 그 중에 좀 부각되는 이런 지휘자였고요. 그래서 이제 몽골족과 본격적으로 싸우려고 모든 무장을 다 갖추고 딱 여기 한 5만 명이 딱 있어요. 자, 여기서도 몽골군은 당연히 1대1 싸우지 않죠? 전형적으로 치고 빠지긴 합니다. 앞에서 살살 화살을 좀 쏘고 그리고 도망가요. 자, 몽골군은 아주 조그만 말을 타고 와서 막 화살 쏘고 도망가니까 당연히 이 러시아 기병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저는 빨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죠? 그래서 막 쫓아갑니다. 그런데 이 쫓아가는 걸 거의 2주 동안 해요. 계속 쫓아가고 몽골군은 적당한 게 도망가고 이렇게 이러니까 초기에 5만 명이 이렇게 뭉쳐 있다가 2주가 되니까 거의 일렬로 늘어서게 됩니다. 맨 앞에는 좋은 말을 탄 기병들, 뒤에는 보병들이 이렇게 일렬로 서게 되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부대는요, 이 사각형의 집단 형태를 구성을 하고 기마병도 모여야 전력을 발휘할 수 있는데, 이렇게 일렬로 서게 되면 이건 답이 없어요. 결국은 아조프해로 흘러드는 칼가강 강변에서 몽골군은 이미 준비하고 기다렸던 거죠. 자, 기다려서 이들을 이제 공략을 하게 되는데, 위장 퇴각을 하고 매복을 하고 승리를 거두는 전형적인 토끼몰이 수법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헝가리 연합군과 몽골족이 싸웠던 하라강 전투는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됩니다. 자, 러시아, 헝가리군이 엄청나게 멋있는 기마 갑옷을 입고 쫙 모였습니다. 그랬더니 몽골 기병이 쬐끔 앞에 깔짝깔짝 이제 싸워요. 그러다가 몽골 기병이 2주 동안 계속 후퇴를 합니다. 그러나 어느 날 몽골 매복조가 하라강을 앞에 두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복조가 이렇게 둘러싸요. 둥그렇게 포위하지 않습니다. 둥그렇게 포위하면 이 안에서 목숨 걸고 싸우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고요. 항상 한쪽을 열어둬요. 열어둔 상태에서 그것도 나가서 칼싸움하지 않습니다. 몽골족들은 여기서 화살만 날려요. 멀리서 거의 한 100m 밖에서 화살을만 날려서 이들을 계속 하나하나 죽어가게 하고요. 그러다가 열려진 한쪽으로 이제 도망가게 된 거죠. 그러면 이들은 몽골 병사들에 의해서 조준 사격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중세 기병들은 허우대만 멀쩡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중세 기병이 탔던 말들은 허우대를 멀쩡하기 위해서 일부러 키웠어요. 키가 아주 커요. 거기다 갑옷까지 입혀요. 거의 200kg, 300kg의 짐을 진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이 말이 달릴 수 있겠어요? 처음엔 달리죠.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창 들고 가는 이 기사를 감당을 했겠지만 한두 시간 가면 당연히 말이 지칠 수밖에 없죠. 그런데 몽골 기병은 아주 가볍습니다. 두꺼운 갑옷도 입지 않습니다. 이 몽골 기병의 갑옷은요, 비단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활이 잘 들어가진 않지만 그렇다고 칼 이런 거에 버틸 수 있는 갑옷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로 활을 쐈던 거죠. 그러니까 장거리, 장기전에 능한 게 몽골 군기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의 뭐 사진 그림 같은데 몽골군이 말 위에다가 철갑을 두르고 튼튼한 갑옷을 입은 몽골 기병이 있다. 이건 사실 다 거짓이에요. 몽골군은 그런 중세 기병처럼 방패와 갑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다 경기병이었고요. 그리고 1대1로 싸우지 않습니다.
항상 멀리서 활만 쏘고 필요할 때 가서 목을 치는 이 정도만 했다고 하는 겁니다. 중세 중기병들은 그냥 허울 좋은 폼나게 싸운 어떤 <laughs> 무슨 도수란 사람들 같은 거고, 이 몽골의 이 경기병들은 완전히 싸움 전문가라고 보시면 틀리지 않겠습니다. 결국 그렇게 해서 수없이 많은 전투가 있었는데 불구하고 이 중세의 기병들은 몽골군을 이긴 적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테무진과 함께했던 이런 대단한 장수들은 개인적인 어떤 전투도 있었지만 징기스칸에 대한 아주 강력한 충성, 또 징기스칸이 갖고 있었던 전략 능력, 이런 것들을 다 흡수해가지고 이 수베테이와 제베 같은 사람이 이렇게 자기 병사들을 데리고 서역 원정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대단한 전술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징기스칸의 세계 공략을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맨 먼저 갔던 데가 탕구트 서하라고 하는 곳이었고요. 두 번째는 주르킨 금나라는 곳이 북중국으로 갔고요. 세 번째는 호레즘을 가서 호레즘에서 꽤 전리품을 많이 거두게 되고요. 또 가까이에 인도도 갔었고요. 그리고 일부 병사들이 서쪽으로 가서 캅카즈 산맥을 넘어가지고 하야강 전투 갔다가 돌아온 것을 남기게 되죠. 자, 돌아오고 나서 징기스칸은 마지막으로 했던 일이 탕구트 정벌이었습니다. 물론 그 전에 탕구트를 정벌해서 속국으로 만들었는데 이 탕구트의 수장이 징기스칸이 서역을 가서 뭔가 전쟁을 하다 보니까 소홀해진 거죠, 관리가. 그러니까 배반을 해요. 그래서 이 서역에 갔다가 돌아와서 그 탕구트를 다시 정벌하게 되었고요. 거기서 뭐 말에 떨어졌다는 이야기가 있고요. 뭐 나이가 일단 많았었고 말에 떨어져서 시름시름 앓다가 3개월 후에 죽게 되는데요. 징기스칸의 무덤은 그 고향 강가에 어딘가 묻었다 그래요. 이 몽골족들은 자신들의 무덤이 밝혀지는 걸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전쟁 때 죽은 병사들을 고향에 데려오기도 하고 정 안 되면 사람들이 안 보이는 숲속에 묻은 다음에 그걸 말이 여러 번 밟게 해가지고 어디에 묻혔는지 모르도록 하는 게 그들의 문화였거든요. 그래서 징기스칸의 무덤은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모르는, 아마 성산 근처에 어디에 있을 것이다 라고 전설로만 남아있고 알려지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몽골군은 왜 그렇게 강한가? 자, 앞에서 한번 설명한 적이 있는데요. 자, 이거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래요. 그들의 삶은 기본적으로 전투와 다르지 않았다. 늘 말 타고서 양 키우죠. 그리고 늑대들을 잡아야 돼요. 정기적으로 사냥도 합니다. 부대가 모여가지고 둥그렇게 둘러싸서 그 안에 있는 모든 동물들을 잡아요. 그러니까 전투하는 거 똑같죠. 그런 연습을 늘 하고 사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거주하는 막사조차도 게르라고 부르는 것인데 이것은 병사들의 텐트하고 똑같잖아요. 그리고 늘 이들은 이동하는 복장이 전투 복장 똑같아요.
양털 겉옷 밑에 바지, 뭐 모피 모자, 또 승마용 장화, 갑옷 입고는 원정을 못 나가요. 그러니까 가벼운 옷을 입고 항상 이동을 했던 게 몽골 족속들이었다고 하는 거죠. 또 막부기는 경기병 위주다. 예, 절대 두꺼운 갑옷을, 철갑옷을 입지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또한 말을 위한 건초를 제공할 필요가 없었다. 치중대를 운영하지 않는다. 원거리 원정일 경우에는 뒤에 양떼를 데리고 다녔다. 그리고 말도 4마리나 5마리 정도를 데리고 다니면서 말이 지치면 갈아탔다. 말이 비록 작아서 속도는 나지 않더라도 항상 갈아탐으로써 최고의 전투력을 유지할 수 있었다. 중요한 건 가벼운 무장, 속도 유지다. 적을 유인하고 집중 사격하고 은밀한 침투를 통해서 승리하는 것이다. 그래서 몽골족한테는 정면 대결, 기사도, 정의로운 싸움 이딴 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오로지 승리만이 이들에게 있을 뿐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또한 생존을 위해서 강력한 군율을 집행을 했다. 왜? 군율을 어긴 자가 있으면 그들의 생존에 위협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칭기즈칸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군율을 어기는 자가 있을 때 몽골을 알고 있는 자라면 나에게 보내고 그렇지 않은 자라면 즉시 처형하라. 그러니까 몽골족이라면 좀 봐줘서 뭔가 법정에 세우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 들어온 족속들이다. 예를 들어 투르크인이다, 뭐 주르첸인이다. 그럼 바로 처형하라 이런 겁니다. 워낙 자연환경이 나빴기 때문에 이럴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또한 귀족 출신 황금시대 몽골족의 가장 중요한 이 테무친 가게 여기를 우대하긴 하지만 엄정한 군율을 시행을 했다. 그래서 징기스칸 밑에 있을 때는 자기 아들들이나 수베테이 제베나 다 동일한 수준의 부하들을 이끌고 있었다는 거죠. 절대 아들들을 더 우대하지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능력 위주의 부대를 운영했다고 하는 게 이제 강력한 군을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사건 일이죠, 사실. 또 그들의 전투는 실용적이었다. 정면 공격보다는 위장태가 기만 위협들을 사용했다. 개별 약탈을 피하고 전리품을 함께 나눈다. 그 전까지 유목 족속들은 그냥 개별 약탈을 하기 위해서 그러고 나서 돌아온 사람들을 패하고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함께 약탈하고 함께 나누는 이런 거를 이제 테무친, 징기스칸 때부터 도입을 했던 거고, 가능하면 몽골 병사를 희생하지 않는 방법. 그러니까 전쟁에서 승리를 하되 어떻게 하면 희생을 적게 할 것이냐. 왜냐하면 전쟁 자체가 이들의 생업이기 때문에 그랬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전쟁 포로들을 활용해서 노역과 공성들을 활용했다. 전투를 피하기 위해서 어떤 잔혹한 행위들을 많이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몽골군한테는 병참 이런 게 없다 그랬죠. 그래서 농민군대에서는 병참선을 잘 유지하는 게 중요했다면 이 몽골 군대에서는 치중이란 걸 운영하지 않았다. 그래서 치중이란 말, 탄약, 식량, 장막, 피복 따위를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항상 치중부대가 뒤에 따르는 게 이 농민군대의 어떤 모습이었다면 이 유목군대는 약탈을 위해 떠나야 되니까 가장 중요한 건 스피드 그리고 또 스피드다. 그렇지만 장거리 원정할 때는 후방에 가축용 동물을 많이 데리고 다녔다. 그러면 몇 년 동안 원정을 해도 식량 걱정 안 하잖아요. 물론 거기서 뺏기도 하지만 동물을 데리고 와서 초원지대에서 동물을 키우면서 필요하면 전쟁을 하고 그러면 또 동물 키우고 이렇게 하니까 이들은 장거리 전쟁 수행이 가능했던 거죠. 중에서 이동하지 않고 넓은 지역의 산계에 이동하는 이유도 뒤에 동물들이 따라오니까 이 동물들이 충분한 음식을 섭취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산계에서 이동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들은 그 강력한 군사력을 유지했었던 거고, 또한 몽골인은 치중이 없었던 이유가 스스로 식량을 준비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느 날 뭐 사냥을 나가가지고 여러 동물을 잡았다 그러면 그 동물을 해체해가지고 그 고기들을 그냥 있으면 보관이 안 되잖아요. 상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안장 밑에서 싹 얇게 깔아요. 그리고 그 위에다 안장을 얹고 하루 종일 말을 타고 다니면 그게 계속 다져져 가지고 이게 자연스럽게 육포가 됐다 그래요. 그래서 또 그 다음날 가면서 이제 안장 밑에 있는 육포를 하나하나 뜯으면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었던 거고요. 또 몽골인들의 중요한 음식 중 하나가 보르차라고 하는 게 있어요. 양을 한 마리 잡아서 이거를 건조시키면은 소의 방광에 하나에 딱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또 몇 주머니 가지고 가면 몇 날 며칠을 이걸 살 수 있었죠. 그래서 이것이 나중에 서역으로 전해져 가지고 무엇이 되었냐면 타타르 스테이크가 됩니다. 그러니까 마른 고기 덩어리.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불에 이제 물을 잠깐 섞어 가지고 가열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보르차라고 하는 게 헝가리 지역으로 전해져 가지고 이게 그 타타르 스테이크가 되는, 왜 타타르 스테이크냐면 이 서역, 그러니까 서양의 유럽의 사람들이 이 몽골 족속들을 타타르족이라고 불렀어요. 원래 타타르가 아닌데 이름이 막 이상하게 막 바뀐 거예요. 그래서 타타르 사람들이 가져온 고기라 그래가지고 타타르 스테이크가 됐고, 이게 독일의 함부르크로 가면 그게 함부르크 스테이크가 됐고, 그 함부르크 스테이크를 미국 사람들이 빵 속에 넣어가지고 햄버거가 됐던 겁니다. 이 보르차에서 타타르 스테이크로 햄버거로 보냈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리고 이들한테 또 순대란 것도 있었고 마유란 것도 있었죠. 말젓 같은 거를 가죽 부대에 넣어서 말 옆에 매달면 하루 종일 말을 타고 다니면 이게 막 흔들려 가지고 이게 이제 뭉쳐요. 그래서 그것이 또 하나의 중요한 식량이 되기도 했고, 그래서 몽골군들은 저녁이 되면 간단한 불을 피워가지고 하루 종 제대로 된 식사를 하고 또 바로 흩어져 가지고 잠을 청한. 그래서 몽골 기마병은 역사상 가장 강인한 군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몽골 기병에 탔던 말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몽골 기병, 그러니까 이 몽골 말은 아주 작았다 그랬죠. 이 중세 기병들이 탔던 저 폼나는 thoroughbred, 이거는 얼마나 좋았다. 단기적으로는 써먹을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이 전쟁이 되지 않는 이런 거였다는 거죠. 그럼 몽골 말은 왜 키가 작았느냐? 키가 작고 볼품이 없었느냐? 당연히 이 몽골 말은 중앙 유라시아의 거친 환경에도 잘 견딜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 호레즘을 공략을 할 때 그 키질쿰이라고 하는 붉은 사막을 건넜다 그랬잖아요. 그 붉은 사막은 이 몽골말 또는 낙타 아니면 절대 건널 수 없는 그런 곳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몽골말은 사막, 산 중에서도 인내심이 강하고요. 또 중요한 건 겨울에도 별도의 건초를 준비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 이게 얼마나 대단한 경쟁력인지 알 수가 있죠. 겨울이 돼도 흰 눈을 헤치고 스스로 건초를 찾아 먹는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말들은 겨울을 나기 위해서 건초를 준비해야만 됐었는데 이 몽골 말들은 그러지 않아도 됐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병사 한 명당 4 내지 5마리의 말을 끌고 이동을 했기 때문에 필요하면 그들을 잡아서 비상식량으로 쓰기도 했다. 어떤 기록에는 말등을 칼로 베가지고 피를 내서 그거를 피를 마시기도 하고 바로 지혈을 시켜주는 그런 일도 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몽골 말이 이 몽골 기병들한테는 최적의 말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몽골인들이 만들었던 중요한 게 있죠. 역참제도, 그 얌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 캐러코룸부터 아나톨리아 반도 또는 헝가리 초원까지 쫙 달릴 수 있는 이 길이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헝가리 초원에서 캐러코룸까지 말을 달리면 한 40일 만에 주파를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징기스칸이 이걸 처음에 만들었고 이것을 오고타이 시절에 완성을 해가지고 얌 조직 체계가 잘 돌아갔다. 물론 그 뒤에 쿠빌라이 시절까지 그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얌을 담당하는 주민은 세금을 면제하고 대신 전령들한테 숙식을 제공하고 말을 갈아탈 수도 말을 준비했어야 한다. 초기에는 이게 잘 돌아갔다는 거죠. 전체 인구 6%가 얌을 유지하게 매달렸으니까 초기에는 이 전령들이 많을 때는 잘 돌아가다가 이게 6%면 어마어마한 부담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게 제대로 안 돌아갈 수밖에 없겠죠.